전참시 같은 데서 보면은 매니저분들이 취향에 맞춰서 해, 핫도그도 사야 되고 뭐 취향에 맞춰서 김밥도 사야 되고 막 이런 게 많더라고요.
네. 연예인이랑 매니저랑 항상 같이 다녀요.
네. 음.
연예인이 좋아하는 거 사오면 좋잖아요.
음. 사실 이분이 또 트롯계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기도 하지만 아, 실제로는 이십 년 넘게 가요계에서 매니저로 활동을 해왔습니다.
네네, 그렇죠. 이천삼 년도부터.
그럼 십팔 년 동안 하셨네요.
아, 지금 십팔 년 됐나요? 네.
이게 최근에 좀 이런 얘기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만은 이순재 선생님께서 이제 이순재 선생님을 좀 같이 하는 로드 매니저가 이제 폭로를 해서 화제가 됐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 아, 폭로. 네, 그렇죠.
예. 어, 그렇게 폭로를 했는데 이렇게 실제로 매니저들한테 집안일, 가족들이 집안일을 시키는 경우가 좀 흔합니까?
네, 폭로했는데. 네네네. 흔하다기보다 일단은 사이가 오랫동안 지속되다 보면, 어, 내가 이거 하는데 같이 도와줄 수 있는 거고, 매니저랑 연기자랑 연예인들은 한 몸이잖아요.
음. 음. 예. 근데 약간 이제 요번에 문제가 된 게 머슴처럼 부렸다.
네.
그래서 이제 분리수거도 시키고 구두 수선도 시키고 이런 것도 좀 그렇게 개인적인 잡일 같은 것도 많이 시키는 편입니까?
아, 근데 다 개개인마다 다르고요.
음.
예. 근데 이제 큰 회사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회사에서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음. 아.
예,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요.
큰 회사들은 당연히 없고 이제 작은 회사들, 일 인 회사들이나 이런
예, 예. 그렇죠. 작은 회사들. 작은 회사들은 왜냐면 딱딱딱 이렇게 체계가 갖춰지지 않았어요.
음, 업무 분장이 이렇게 딱 정확하게.
예. 일당백이라 그러죠. 한 명이 모든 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작은 회사들은 이제
작은 회사들은 조금씩 어, 그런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그래도 이제 매니저계 십팔 년 동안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개인적인 일 여기까지 해봤다, 이렇게까지 시켜봤다, <laughs> 이런 일도 다 산전수전 다 겪으셨으니까.
뭐 저도 뭐, 뭐 돌도 나르고, 예, 수석, 수석.
수석, 집안에 있는 수석 나르라고.
그렇죠. 수석도 나르고 잔디도 깎고, 예,
아, 잔디도 깎았어. 일단 잔디가 있는 집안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예.
<laughs> 쓰레기도 버려주셨습니까?
아, 쓰레기는 제가 버린 적 기억은 없는 것 같은데,
음, 잔디 깎고 수석 깎고 별로.
아, 너무 그렇게 심한 건 안 한 것 같은데, 세탁, 세탁소에서 뭐 옷 갖다 주고, 뭐 맡기고 찾고 뭐 이런 거 하고, 개인 옷도 있죠.
음. 개인 옷, 무대 의상? 비인권적인 뭐 그런 지시나 뭐 이런 게 있었나요?
작은 회사일수록 그 일하는 시간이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예, 밤새도록 다닌 적도 있고.
예. 이제 업무량이 되게 많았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요번에도 문제가 된 게 사 대 보험도 안 하고 뭐 이제 최저시급도 안 챙겨줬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그때는 어땠습니까?
네네, 그렇죠. 저도 처음 매니저 시작할 땐 좀 큰 회사 있어가지고 사대보험 들고 다 됐는데 그 이후에는 된 적이 없어요, 저도.
음.
예.
그러면 약간 월급은 어느 정도 받으셨습니까?
음, 저는 회사 처음 매니저 시작할 때 그때는 이제 한 백이십 정도 받았습니다.
그러면 약간 이제 연예계에서 좀 비인권적으로 이제 매니저들을 좀 대하는 편인가요? 약간 전참시 같은 데서 보면은 매니저분들이 이제 스타들이 잡일 같은 거 막 뭐 취향에 맞춰서 해, 핫도그도 사야 되고 뭐 취향에 맞춰서 김밥도 사야 되고 막 이런 게 많더라고요.
네. 근데 그건 아까 제가 얘기 말씀드렸다시피 연예인이랑 매니저랑 항상 같이 다녀요.
네. 음.
그러면 바-, 연예인이 방송하고 있을 때 시간 날 때 가서 밥을 사와야 되고 사와서 같이 먹어야 되고, 근데 같이 사올 때 연예인이 좋아하는 거 사오면 좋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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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압적으로 사와 이건 아니라는 말씀이죠.
아니죠.
어.
아니죠. 그리고 매니저들이 하는 일이 뭡니까? 연기자나 연예인들이 방송이나 일을 할 수 있도록 편하게 예, 서포트를 해주는 직업이 매니저입니다.
서포트를 해주는. 이게 그 케어를 위한 일종의 행동이죠.
그리고 그렇죠. 케어죠. 케어죠.
어. 그럼 요즘에는 그러면 그 사 대 보험이나 그 최저시급 같은 게 보장이 되나요?
네, 요즘은 예, 최저시급 때문에 예, 매니저 월급이 처음에 이제 인턴 지났을, 지나고 난 다음부터 월급들이 이제 상승을 한, 한 거죠.
연예인들이? 매니저들이? 음.
어떻게 보면.
네. 얼마 정도 그럼?
예. 최저시급이 이제 백팔십만 원이고요.
어, 네.
예, 내년부터는 또 오른다고 하더라고요.
사 대 보험도 당연히.
네, 사대보험하고. 예.
어, 이순재 씨 그 매니저 사건 전체적으로 이렇게 총평을 해주신다면 어떤 생각이 좀 드셨는지.
네, 매니저로서 한 번 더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됐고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음. 음. 그러니까 약간 이제 매니저분들이 거의 이십사 시간 이제 팔로우 하다 보니까 개인적인 일을 시킬 때가 있다.
네, 그렇죠. 네,
그, 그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자기가 못할 경우에 시킬 경우가 있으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매니저 시작하시는 분들은 젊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 젊으신 분들을 이해를 하고 이제 오래되신 분들을 그 관행에서 좀 생각을 바꿔서, 예, 그렇죠.
음, 서로 좀 조율을 해야 된다.
조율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